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내동장로교회 이필호 목사입니다. 사순절 다섯 번째 주간입니다. 여러분들, 주님이 나에게 있어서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저 역사 속의 한 사람으로 생각하십니까? 아니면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라고 하니까 한번 믿는 그런 사람입니까? 아니면 어머니 아버지가 예수를 믿어서 자연스럽게 엄마 아빠 손잡고 따라간 그런 분입니까? 사람은 자기의 정체성을 알아야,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진정으로 마음속으로 잘 알고 받아들여야만 예수가 누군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분이 나의 죄 때문에 내 안에 들어오셨습니다. 그분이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진리의 영 성령으로 내 안에 오셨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를 성전으로 삼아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기적을 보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기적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나의 삶 가운데 기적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그러나 이미 기적은 일어났습니다. 우주보다 더 크시고, 아니 그 우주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분이 이 작은 마음속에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삶에 있어서 최고의 기적이고 기적입니다. 저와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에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 삶의 삶이 기적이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당신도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전하는 복음의 전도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을 홀로 주장하시고 만왕의 왕이라고 말씀하신 그 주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이 나의 아버지입니다. 그분이 내 안에 있고 내가 그분 안에 있으면 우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요, 삶이 기적이 되는 그 모든 것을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육신의 욕망에 눈이 어두워 주님을 보지 못하고 주님의 기적을 체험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도 전하지도 못하고 이 땅을 노예로 살아갑니다. 악한 마귀 사단의 종으로 살아갑니다. 주님께서는 이미 나의 죄값을 피값으로 치르셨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참된 자유를 주셨습니다. 이 땅에서 예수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려야 할 우리가 여전히 악의 자녀로 죄악 가운데 방황하는 우리가 되었습니다. 주님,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 주님을 다시 한번 주님으로 고백하며 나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참된 자유함으로 부활의 영광이 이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봅니다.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러나 나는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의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 있는 교인들에게 서신을 통해 아버지의 마음을 전합니다. 아버지의 심정을 전합니다. 아니, 하나님 마음, 예수님 마음을 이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 서신을 통하여 보냅니다. 나는 여지까지 자기를 자랑하고 자화자찬하는 사람들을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부득불 어쩔 수 없이 나를 자랑할 수밖에 없는 나를 용서하라. 그들의 눈으로 어리석은 자가 됨을 바울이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사례비를 받지 않는 그 바울을 보고 그 거짓 선지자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사도가 아니니까 사례비도 안 받고 그래도 좀 양심은 있네. 그 당시 고린도 지역은 수사학이 유명했습니다. 옛날로 말하면 웅변입니다. 서로가 상대방에게 많은 군중들을 모아놓고 어떻게 말을 논리적으로 풀어가느냐에 따라서 같은 말이라도 서론, 본론, 결론 아주 논리적으로 딱 떨어지게 말하는 그런 강사는 강사비가 아주 높게 책정됩니다. 소위 강남의 강사가 강사비를 높게 받는 것처럼. 그러면 그 사람이 사례비를 얼마, 강의비를 얼마 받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실력이 인정이 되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사례비를 받지 않는다는 것은 그 사람들이 바라볼 적에 실력이 없고 사도권이 없어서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나는 사례비를 받지 않는다 했을 때 거짓 교사들은 자기네들은 사례비를 받기 때문에 자기는 실력 있는 자가 되고 사도 바울은 사도권도 없는 실력이 없는 자가 되고, 그러므로 거짓 교사들은 사례를 안, 사례비를 안 받는 것을 보고 그래도 양심은 있네. 사도성이 없고 실력도 없으니까 사례비를 못 받는 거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정말 사례비를 받지 않을 만큼 실력이 없는 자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석학 중에 최고의 석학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알고 난 다음부터는 그 세상의 논리 지식을 다 배설물같이 여기고 오직 예수만을 자랑하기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서 거듭난 사람입니다. 그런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침투한 거짓 교사들의 유혹에 넘어간 유혹에 넘어간 그 고린도 교인들을 바라보며 안타까운 마음으로 마치 중매장애의 모습처럼, 여기서 중매장애는 어머니의 아버지의 부모님의 심정을 말합니다. 내 딸이 결혼해서 잘 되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이 사도 바울의 마음이라는 것. 그런데 내 딸이 거짓 교사의 유혹에 넘어간다는 것은 부모의 마음으로서 두 눈 뜨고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어쩔 수 없이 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그 영혼을 사랑해서 하나님 앞에 정말 어리석은 세상의 자랑이지만은 부득불 어쩔 수 없이 자랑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진정 자랑하는 것은 스펙이나 자화자찬이나 자기 의나 철학이나 세상 것이 아닙니다. 오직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주님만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의 심정, 바로 아버지의 심정입니다. 자식이 잘 되길 원하는 그 아버지의 심정이 오늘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부모가 된 사람, 아직 결혼 전인 사람, 또 어르신이 된 사람도 있습니다. 아직 결혼하지 않은 사람은 부모의 마음을 잘 읽을 수는 없지만 그들 또한 부모가 된다면 부모의 마음을 알 수 있겠죠. 저는 이제 부모가 되어서 자식들을 생각하는 마음은 예수님을 보면서 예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조금이나마 알 것 같습니다. 내 새끼들, 잘났든 못났든 내 새끼기에 끝까지 책임지고 잘 되길 원하는 이 부모의 마음, 사도 바울에게도 바로 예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그 마음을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 마음을 가지고 고린도 교인들이 거짓 교사들에게 유혹되고 넘어가지 않도록 그 간절한 마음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쩔 수 없이 부득불 너에게 내 육신적인 걸 좀 자랑한다. 용서해다오. 정말 내가 다메섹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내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뀌면서 전에는 내 스펙을 자랑했던 그런 어리석은 자였지만 이제는 내가 자랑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만을 자랑한다는 것. 그 부모의 심정으로 너희들에게 다가가 아버지 품으로 돌아왔으면 좋겠다는 그 마음을 전하는 것. 하와가 그 간교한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선악을 알게 나무 실과를 따먹어서 한 사람으로부터 죄가 이 땅에 들어오고 한 사람으로부터 그 구속함을 받는 예수가 오신 것처럼 너희들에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영광을 누리기 위하여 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의 기적입니다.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는 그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거짓 교사들로 인하여 부패될까 두렵다. 내 새끼가 잘못된 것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영원히 죄악 가운데 방황할 수밖에 없는 그 새끼가 될까 마음이 아프다는 거. 오직 부모님은 자식이 잘 되길, 정말 잘 되길 원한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 여러분, 자식을 키워봤습니까? 자식에 대한 어머니 아버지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의 이 글 속에서, 이 서신 속에서 고린도 교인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자기 모든 치부를 드러내는 한이 있더라도 그 영혼들을 살리고 싶은 그 마음이 오늘 여기 있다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순절 기간입니다. 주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신지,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는 것은 잘 되길 원하는 것. 잘 되길 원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 날개 안에 거하기를 원하는 것. 세상의 잘못된 교리와 세상의 잘못된 유혹에 넘어가지, 악한 이리 때에 잡혀가지 않도록 노심초사 지켜보는 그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 부모님, 사도 바울의 마음, 저와 여러분 안에 새롭게 새롭게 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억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사랑의 주님, 제가 결혼하기 전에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제대로 와닿지 않았습니다. 결혼하고 자식을 낳을 수 없는 그 환경 속에서 자식을 얻게 되고 그 자식을 키우는 과정에서 부모의 마음이 어떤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나의 어머니 아버지가 나에 대한 마음이 어떤 것도 알았습니다. 이제는 조금 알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이제는 조금, 아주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주님, 이제 주님이 기뻐하는 일, 나를 통해서 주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 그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머문 것이, 내가 생각하는 것이, 내가 행동하는 것이 아버지 마음에, 하나님 아버지 마음에 걱정을 끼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신 그 기뻐하는 일에 우선이 되는 삶을 살겠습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을 사랑하는 이 마음, 세상이 갖다 주는 악한 마음, 그 세상이 갖다 주는 염려, 근심, 걱정, 그 생각하다가 주님 만나는 시간 헛되이 보낼까 두렵사오니 주여, 나를 오늘도 성령님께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의로운 곳에 있게 하시고 주님 보시기에 가장 좋은 모습으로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